게임 시장 동향을 심도 있게 살펴보는 시간. 안녕하세요. 매니아 게임 정보통의 게임텔러 진세연입니다. 이번 주 매니아 게임 정보통에서는 일월을 마무리하는 편으로 지난 한 달간 주요 게임 업데이트 소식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. 첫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 리니지엠의 일월 주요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리니지엠은 지난 일월 십일 출시 이백 일 기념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요. 특수던전 국왕의 수렵 사냥터의 드롭 아이템과 경험치 이벤트, 아덴의 카니발 이벤트로 게임 플레이 속의 이벤트를 녹여냈고 이백 일 기념 반지를 포함한 이백 일 기념품, 이백 일 축하 케이크까지 각종 아이템으로 출시 이백 일을 자축했습니다. 리니지엠은 이에 멈추지 않고 일월 이십사일 오만의 탑 업데이트로 탑 상위 사, 오, 육 층을 오픈했습니다. 여기에 새로운 보스 몬스터 죽음의 좀비로드, 지옥의 쿠커, 불사의 머미로드가 등장했는데요. 맵 클리어, 몬스터 처치 등 특정 퀘스트 완수 후에는 보상 아이템이나 버프 등의 혜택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업데이트까지 포함되었습니다. 출시 이백 일 만에 국내 모바일 게임 일 위를 넘어 해외 진출 성공까지 하루하루 게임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쌓고 있는 리니지M. 계속해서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만큼 내일이 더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. 다음 살펴볼 소식은 바로 바람의나라 칠 차 승급 업데이트인데요. 지난해 말부터 제한 레벨 기준치 상승, 오 차 승급 이후 경험치 하향 조정 등 차근차근 칠 차 승급 업데이트 준비에 심혈을 기울이던 바람의 나라가 일월 이십오일 칠 차 승급 삼 차 업데이트를 통해 보다 많은 컨텐츠들을 유저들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바로 칠 차 승급 퀘스트와 직업별 게이지 시스템이 추가된 것인데요. 먼저 칠백 레벨 이상, 육 차 승급 캐릭터라면 누구나 칠 차 승급에 도전할 수 있게 하고 그 보상으로 각종 최고급 아이템을 지급하는 등 세부적인 칠 차 승급 컨텐츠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. 특히 칠백이십에서 칠백삼십, 칠백삼십에서 칠백사십 레벨 유저들을 위한 던전과 드롭 아이템도 추가되었으며 각 캐릭터를 개성있게 육성할 수 있도록 하는 각종 신규 스펠들까지도 추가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접속 이벤트, 출석 이벤트, 속성 승급 이벤트 등 각종 이벤트 업데이트로 유저들을 적극 지원하고 있답니다. 그 밖의 주요 게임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라그나로크 제로의 첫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이 있습니다. 일월 삼십일일 진행된 라그나로크 제로의 업데이트는 전부터 신규 이 차 직업군 여덟 가지의 등장과 신규 던전 세 곳의 오픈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.
크게 이 두 가지가 주가 되는 대규모 업데이트는 게임 내 이용 컨텐츠들을 생산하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데요. 신규 출시 게임이다 보니 필수적인 업데이트라 여겨지기도 하지만 오래전부터 계획되어지고 공지까지 된 업데이트로 그 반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도 이어지고 있었답니다. 물론 늘어나는 컨텐츠들만큼 유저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겠죠? 또한 전면 무료화와 신규 서버 오픈으로 큰 파장을 몰고 온 지난 일월 십칠일 있었던 아이온의 리마스터 업데이트. 아이온은 피씨방 점유율 백육십 주 연속 일 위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갖고 있는 게임이기도 한데요. 이 아이온이 출시 십 주년을 맞아 내놓은 승부수는 바로 전면 무료화 업데이트입니다. 무료화 이후 한동안 검색어 상위권에 랭크되고 피씨방 점유율도 팔 위로 껑충 뛰며 전성기 시절을 꿈꾸는 아이온은 신규 복귀 이벤트, 피씨방 접속 이벤트, 신규 서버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 업데이트도 함께 진행하며 많은 유저들에게 어필하고 있답니다. 네, 매니아 게임 정보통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월엔 어떤 게임이 어떤 업데이트로 유저들을 찾아올지 기대가 되는데요. 매니아 게임 정보통도 더 업데이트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팔로우는 사랑입니다.